네, 여튼 화이팅.
갑시다, 갑시다.
파이팅.
우와.
이대로 계속 팀해가지고 도장 끼게만.
정면 싸움 할 거죠?
자, 지금 바로 들어갈게요.
데리고 가야 돼, 데리고 가야 돼, 데리고 가야 돼.
이거 저 디바, 디바가 저무는데요?
야, 씨발, 뭐야, 이거. 미안해.
디바가 타무는데요?
디바필, 디바필.
아, 갈렸다, 나. 다 가는 거 아니야?
버릴게요.
이거 다 꼬였다.
이미 버렸잖아, 인간아. <laughs>
이미 시작부터 버렸다. <laughs>
그니까. <laughs> 시작부터 버려놓고 뭘 버리게.
어, 시작부터 버렸다.
갑자기 나 혼자 갈라졌어.
저쪽,
아니, 우리 갈라.
아니, 저기가, 저기야, 늦게 왔는데.
자방 빠졌어.
아, 나 오른쪽.
오른쪽에 하나.
다리아님.
오, 개 아파.
어?
아, 아.
아, 뭐야.
아이고, 자리야니.
디바 봐요, 이거 디바.
아니야, 미안해.
계속 이속.
아, 씨. 뭐야, 루시오 왜 이렇게 잘 밀어.
비키는 게 좋대요, 여러분.
이런 게 좋대야.
나 축구 바꿔올게. 너 안 죽어줘.
아, 우리 송하나 바본데? <laughs>
안 죽어줘, 송하나 씨.
추- 추월이 선초월 할게요.
확인. 나이스. 어, 힐 밴이다.
일 번, 일 번 나이스.
오, 힐 밴.
아, 힐 밴 미친.
Heal ban nice라고요?
Heal ban nice 누구야?
야, 디바 깨줘, 디바, 디바.
나이스 누구야?
스파, 스파이 아니야, 뭔가 이거?
어, 우리 디바 왜 이래? 우리 디바 상태 왜 이러지?
상대
이 층 가재.
저기 일단, 저기 뽕, 뽕 다시 찾겠다.
이 층으로 오라는데, 라인이?
이 층 가야 된다.
오케이.
라인이 이 층으로 오라는데?
네, 가보자, 가보자.
이거 자탄 걸려서 메동메동
라인 케어
나이스.
나이스.
다니는데.
<laughs> 미쳤냐, 루시.
이속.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주방. 들어가죠.
나이스!
나이스.
일단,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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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부좋아, 라인.
야,
그 다음
라인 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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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바.
밴, 라인 힐 밴.
디바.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루시우, 루시우. 죽었다. 앞에 나가죠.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어, 딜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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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너무 앞이에요.
아, 잔다, 잔다. 아, 저거 잘못 들어가.
라인 부좋아요, 라인 부좋아.
라인 어딘가?
어, 비트 끊겼는데 얘네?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라인 안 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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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속, 이속.
밀어, 밀어. 아, 못 밀었는데?
라인 필.
자리 힐 밴.
아이고,
야, 다리,
어, 우리 하나 죽었다.
우리 하나 없.
다리 커.
우리 아나 없어요? 자리아니 우리 라인 아나 없어요?
예.
일단 조아 붙이긴 했어요, 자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는 디바가 있어요. 괜찮아요.
상대 송하나야, 그래.
자리아니, 또, 또 앞에.
우리 하나 거의 다 왔다.
방치, 야타 넣었어요, 뒤 야타 넣.
아, 다 먹었다 뒷라인.
나이스. 이속. 라인 밀어놨어, 못 들어가게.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까지.
자리야, 자리야.
자리해보자, 자리해보자.
나이스.
오 나이스.
으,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잘한다 우리 팀.
그 위치 맞지?
어야 일 인궁 앞에. 슈발.
아니야?
저, 빼요,
막턴이었네?
그 이속 없었나?
잠, 잠깐만.
초월 뺐다, 초월.
아니, 우리 라인, 이, 루시우 저 앞에 있었어.
초월에 자탄 뺐어.
<laughs>
말로 해. 나 채팅 못 봤어.
자, 괜찮아, 괜찮아. 초월에 자탄 뺐어요. 생각하고.
아,
어 이거 비빌 사람 있나?
비빌 수 있나, 근데?
애초에 너무 멀리 가셨어요. 말로 하는 것보다.
비빌 수 있나, 근데?
못 비벼요?
비빌, 비빌 수 있...
나 비볐어, 나 비볐어.
어, 디바 비볐다.
잡았다. 가자 가자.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가야 돼, 가야 돼.
반벽이 없어, 반벽이 없어.
진짜 그냥 오면 돼, 그냥 오면 돼.
뭐.
아, 누웠어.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얘들아.
아, 초월 있네?
아니야, 뭐.
아, 이거 글씨 죽일 수 있었는데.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나이스.
안, 저희 힐러가 없, 없는 것
거점 보는 중 계속.
거점 와볼래?
같은.
거점, 거점, 거점 도와줄래? 아, 디바 필이었는데 못 죽였다.
초월이, 초월이 있긴 한,
아,
아 까비.
또 낙사하는 건 좋은데 약간 독단 행동하는 것 같아.
낙사? 여기서 낙사할 데 없어.
아, 뒤, 뒤. 거점 뒤쪽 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양옆이다.
오, 그래?
아니, 이속이 필요할 때 없어, 루시오가.
아, 방금,
그래가지고.
방금 열심히 비볐어.
나 딱 한 분 따로 있었는데?
괜찮, 괜찮. 다시 가면 되죠.
괜찮아, 괜찮아.
제가 볼 땐 저희가 충분히 잘해요. 시- 피지컬은 저희가 더 없어.
이게 상대가 나노 쓰고 들어올 때랑 이런 거 할 때 마디소 켜줘서 밀쳐주면 좋거든요. 디바나 루슈 같은 애들이.
어, 리, 리플레이 한 번만 봐주세요.
상대 라인.
저 다 했어요. 한 번 빼고.
<laughs> 아, 그래.
그, 그, 제가, 제가 못한 겁니다.
이 쟤네 들어올 때 훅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제가 못해서 그래요.
그래.
볼륨을 주셔야 돼요. 이속이 그냥 그냥 이속이 아니야.
아, 볼륨업은 내가 조절을 못하지. 나도 써야 되는데, 스킬을.
어? 볼륨업이 근데 개인적으로
그래도,
내가, 내가,
빠지는 순간부터가 잘못된 거라서.
아니, 내가 평생 아낄 순 없잖아, 그것 때문에.
와우, 와우. 여러분, 일 라운드 있고, 이 라운드 다시 가면 되죠.
아, 팀적으로 써야 돼요. 그거 볼륨도.
다시 갑시다, 다시 갑시다. 화이팅!
아니, 저 개인적으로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내가, 내가, 내가 밀어줄게. 내가 밀어줄게, 내가 밀어줄게.
그래?
가요, 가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냥 그렇게 해달라는 거지. 한번 부탁드려요.
아, 일단 말이 없어서 그렇긴 했는데 그냥 말해도
어, 그럼 콜해주세요. 저 무조건 아낄게요.
아, 고.
뒤에 루시오.
야, 루시오 뒤에서 민다, 야.
아 잘라왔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라이커,
라인부터 라인부터 봐봐.
보자.
라이커, 라이커.
라인 보자, 라인.
라인부터 봐봐. 라인부터 봐봐. 나 죽는다.
아, 라이커 해야 되는데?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장전, 장전!
상대 불이 없잖아.
주방도 콜할게요. 자리아니.
어 없어 지금 사 초야. 두 명 가도 돼.
애들 내려온다, 내려온다.
상대 불이 없잖아.
저 계속 아끼고 있는데?
야타필, 야타필.
고고고고고고. 아이고.
미안해.
주방 타이밍 계속 안 맞는다.
야 이게 왜 죽어? 불이 없지 않은데?
아이고. 저, 철 팔십 퍼센트.
이거 주방도 님이 게이지 채울 주방이랑 제가 공격적으로 쓰는 주방 맞춰야 돼서 제가 말할게요. 그때 주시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다시 갑시다.
아나랑 일 대일로.
게이지 채우실 거면 말해요. 맞아.
네, 좋아드려.
쫄래요. 쳐주세요.
오케이, go go go.
성훈아, 좋아줘.
오케이, 갈게.
라인이 좋아 달아드렸어요.
다음 주방 때 가면. 이거 상대 나노 있어. 궁 많아.
사 초, 삼 초, 삼 초.
망치 빼고 있어.
야, 오른쪽 자리야 간다. 야, 오른쪽 자리야 있다.
상대 자탄 있다.
자탄 조심, 오른쪽.
가, 갈게, 갈게.
오케이.
자탄 조심. 자탄 온다.
나노 좀.
어, 왜 안 먹어줘?
말했잖아, 말했잖아.
나이스 루시우.
야, 뒤에 루시우.
라인 못 살려요?
아, 우리 힐 밴이었어, 힐 밴.
아, 못 살려.
라인 힐 밴이었어.
아유, 궁 너무 많이 쌓았다, 이거.
아, 저거 죽나?
라인 원, 라인 원.
이거, 아, 누, 아나 누나도 이거 상대 자탄 있으면 라인이랑 가까이 있어.
자리야.
아씨.
어이구.
대박이네.
라인이랑 붙지 말라고?
누나, 님 누나 자탄에 들어가면 안 돼. 원래 이백 핀. 이거 디바궁 던지면서 나가자. 주방, 주자방 빠지면 얘네.
주방, 주방 있어요.
오케이.
주자방 빠지면.
어.
주방 있어.
자리야, 보자.
저, 내가 주방 줬어. 어.
아이고.
아, 안 돼.
어, 주방이?
빨려 들어가?
주방이 안 들어왔는데?
야, 씨. 죽었다. 나이스 디바.
어, 라이컷, 라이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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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라인 둘 컷, 둘 컷.
어허.
예.
어, 에?
아이고, 우리.
밀렸어.
<laughs>
아, 이래요, 이래요. 갑시다. 이래요.
망치 있어, 상대.
어, 비벼야 되거든요?
어, 아파, 아파, 아파.
야, 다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까비.
아, 꺼져! 아쉽군.
어우, 그냥 다 쓸어갔네, 이거. 빗자루 쓰듯이.